가벼운 질문인데 그 앨범에 포토카드가 있잖아요. 근데 그게 105 종류가 있어서 굉장히 SNS상에서 핫하더라고요. 좀 그게 기획하게 된 계기도 궁금합니다.
네, 그렇죠. 그건 사실 좀 많은 분들께 회자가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네. 저희가 어떤 앨범을 냈을 때 그런 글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. 제 사진만 20장씩 갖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, 두준이 사진만 20장씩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고, 그래서 좀 중복이 덜 됐으면 하는 바람에 좀 105장이라는 좀 무리수를 뒀고요. <laughs> 네, 많은 분들이 그런 것들을 좋게 봐주시고 귀엽게 봐주셔서 네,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
105에 담긴 뭐 특별한 의미는 있을까요?
105는 제 생일이에요. 1월 5일 제 생일에 맞춰서 105, 105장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더라고요.
아.
준형군 솔로가 나오면 준형군이 12월 19일이거든요. 그래서 1219장이 되는 게 아니냐 많은 걱정을 해주시는데 그거는
아하. 12장에서 19장 뭐 이렇게 좀.
근데 그거는 준형군의 선택이고요.
예.
네.
아.
1219장은
그런 의미가 있었군요.
네, 그렇습니다.